자, 당원 동지 여러분, 또 중랑구민 여러분, 오랫동안 기다리셨습니다.
예, 알겠습니다.
제6회 동시지방선거에서 역시 문병권 구청장님을 대신해서 강남 4구가 역시 또 탄생했습니다.
예, 예. 수고하셨습니다. 예. 예, 예.
예, 고맙습니다. 이런 승리의 기쁨이 이 자리에 계신 당원 동지 여러분이나 또 중랑 구민들의 저력에 의해서 나진구 후보가 당선인이 되지 않았나 싶습니다. 그러면 오늘 오랫동안 기다리셨는데 표차는 정확한 표차가 아직 집계가 안 돼서 약 3,400표 차이로다가 나진구 후보가 당선됐습니다. 이 자리에는 문병권 구청장님께서 나진구 당선인께 꽃다발을 증정하기 위해서 이 늦은 밤중까지 기다리고 계십니다.
어이.
여러분들,
카메라 좀 가리지 마.
나진구 후보 당선인 앞으로 좀 나오시고요. 또 사모님까지 같이 나오시고, 문병권 구청장님께서 나진구 당선인께 두 네 분께 꽃다발 증정이 있겠습니다. 여러분들 힘찬 격려.
청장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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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청장님 이쪽에, 청장님, 청장님 이쪽 좀 보게.
여기 뭘 봐. 그냥 가만히 봐. 반찬이라고 그런.
야심한 시간에 여러분께서 저의 당선 여부를 확인하기 위해서 이렇게 많이 모여주셨습니다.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. 정말 유권자의 판단은 현명하고 준엄하다. 그래서 이 뜻을 반드시 새겨서 저는 중랑구를 제가 선거 기간 동안에 약속드린 대로 이게 낙후된 지역이라는 오명을 벗고 살고 싶고 살아가고 싶은 행복한 도시로 제가 만들겠습니다. 혼신의 힘을 다하겠습니다. 여러분 감사합니다.